안녕하세요. 배신의 장미입니다. 오늘의 사연 시작하겠습니다. 좀 늦은 나이에 결혼했던 사람으로서 남편을 만났을 때 저는 이 사람과 소소한 행복만을 꿈꿨었습니다. 욕심 같은 것도 부리고 싶지 않았고 늦게 만난 만큼 싸우지 않고 서로 맞춰가면서 그렇게 살기만을 바랐었어요. 그런데 제가 나이만 먹었지 허투루 나이를 먹었다는 것을 깨닫는 데는 별로 오랜 시간이 걸리지 않았습니다. 결혼 생활 2년 만에 저희는 이혼을 했거든요. 소소한 행복만을 바랐었는데 남편과 남편의 집은 그렇지 않았던 것 같습니다. 바보 같았던 것 같기도 하고 왜 그렇게 그들의 눈속임에 깜빡 속아 넘어갔었는지 제가 당했지만 귀신의 고칼 노릇이긴 한데 나이 먹어 사랑에 눈이 멀어 잠시 눈이 가려져 버렸었다고 생각을 해야겠죠. 만만하게 호구 노릇했지만 인연 끊어버리고 이혼하고 나올 땐 만만치 않게 독하게 하고 나왔으니 그나마 그걸로 위안을 삼으려고 하는데 이혼한 지 이제 2년 차, 얼마 전에 저는 또다시 이것들하고 엮일 뻔 했었답니다. 이혼했는데도 아직도 저를 지네 집안 사람인 줄 아는 이것들하고 있었던 제 이야기 한번 들어봐 주시겠어요? 올해 나이 43살인 여자입니다. 평생 결혼 안 할 줄 알았었는데 한 남자를 만나면서 저의 인생이 좀 바뀌긴 했죠. 남편은 바로 저희 집 근처에서 카페를 하는 사람이었어요. 말쑥한 얼굴 생김새와 정숙한 태도에 카페에 들어가면 나는 향 좋은 커피향이 마치 남편에게 나는 것만 같았습니다. 나이 먹어 연애세포 다 죽었는 줄 알았는데 저는 남편을 보자마자 첫눈에 반해버렸습니다. 정신을 못 차리겠더라고요. 매일같이 그 카페에 출근 도장을 찍었고 남편과 얼굴을 트게 되고 인사를 하면서 서로의 이름을 확인하고 나이를 확인하면서 그렇게 남편과 저는 서로를 인식하게 되었습니다. 교제를 하는 데까지는 그렇게 오래 걸리지 않았습니다. 어느 날 늦은 저녁 집 앞에 있는 공원에 산책을 가지 않겠냐라는 남편 말에 가슴 뛰며 온갖 치장을 다 하고 나갔었더랬죠. 한참을 말없이 걷다가 남편이 제게 그러더군요. 혹시 손을 잡아도 되냐고요. 20대의 풋풋함으로 돌아가는 것만 같았습니다. 손을 잡아도 되냐고 내게 묻는 남자라니. 나이 먹을 만큼 먹은 사람이 그리 제게 물어보니 가슴이 콩캉대더군요. 지금은 남편과 남편의 식구들에 대한 기억 모조리 없애버리고 싶지만 그때 느꼈던 전율은 절대로 잊혀지지 않을 것만 같네요.
제 손을 슬쩍 잡더니 손깍지를 끼던 남편. 그리고는 손을 들어 보이면서 이제 이 손 안 놓을 겁니다 하던 남편. 참, 주책 맞죠? 그렇게 저희는 연인이 되었고 결혼하는 데까지 1년여도 걸리지 않았습니다. 남편은 이혼을 한 것은 아니었지만 한 번의 파혼 경험을 안고 있는 사람이었습니다. 자세한 이야기는 제가 남편의 집에 인사를 갔을 때 들을 수 있었는데 파혼한 그 여자, 같은 여자가 봐도 볼썽사나운 사람이긴 했더군요. 지금은 남이지만 당시엔 예비 시어머니란 사람이 제 손을 잡으며 쓰다듬기까지 하며 그 여자 이야기를 해주는데 네, 저 그날 울었습니다. 이 사람들이 고생을 많이 했겠구나. 어떻게 그런 여자를 만나서 파혼을 하는 그런 경험을 하며 게다가 착한 사람들 같은데 이런 사람들 뒤통수를 치려고 했을까? 이래서 여자가 집안에 잘 들어와야 한다는 말을 하나 보다 라고 생각했었죠. 우리 아들 잘못도 있겠지. 여자 만난 경험이 거의 없으니까 그냥 해발쭉 하면서 여자가 좋다 하니 지도 덩달아 좋은 감정이겠거니 생각을 했을 거야. 나도 깜빡 속아 넘어가긴 했었으니까. 그런데 결혼 날짜를 잡고 보니 이런저런 이유로 돈을 좀 해달라고 하더라고. 갑자기 아프다고 하고 갑자기 뭔 일이 터졌다고 하고 곧 돈이 나오는데 딱 일주일만 빌려달라고 하면서 말이야. 애가 참 잘하긴 했었어. 착 달라붙어가지고는 어머니 어머니 하면서 혼을 쏙 빼놓았었는데 그냥 앉은 자리에서 당했지. 알고 보니 그것이 빚을 많이 졌었더라고. 사채빚까지 지면서 그렇게 방탕한 생활을 한 듯한데 아니 사기를 칠 거면 좀 있는 집안이나 치지. 없는 집안에 쳤으니 더 쳐죽일년이지. 잘 다니던 회사 때려치우고 그것한테 사기당한 돈 메꾸느라 퇴직금 다 쏟아붓고 결국 남은 돈으로 카페 차려서 하고 있는 건데 우리 아들 흠 있는 거 알아. 그런데 100% 우리 아들이 잘못해서 흠 생긴 건 아니니까 너무 책 잡지 말아줘. 우리 아들 좀 불쌍하게 봐달라고 내가 이렇게 부탁할게. 무슨 사건 사고에서나 나올 법한 이야기를 하면서 파혼을 한 것이라고 하는데 참 이런 경우도 다 있구나. 잘 사는 사람들보다 못 사는 사람들이 더 사기를 많이 당한다고 하더니만 딱 그런 경우였었구나 싶었어요.
말이 안 되고 의심 갈 만한 행동을 여자 쪽에서 많이 한 듯한데 그걸 그냥 넘겨버리다니 이 사람들이 순진하다 싶었습니다. 그래서 더 마음이 간 것도 사실이었고요. 남편은 여자를 고소를 했고 여자가 잡히긴 했지만 선처를 했다고 들었습니다. 사랑했으니까 이젠 정신 차리고 살기를 바란다고 그리 말까지 해주었다고 하네요. 그 여자로 인해 진 빚 자기가 다 감당하고 회사까지 나오면서 그리 인생을 말아먹을 뻔했었는데도 그 여자 탓을 안 했다고 하네요. 이 정도면 멍청한 거죠. 그런데 그때 멍청한 게 아니라 사람이 선해서 순해서라고만 생각을 했었습니다. 제대로 눈에 콩깍지가 씌었던 거였죠. 결혼했습니다. 그리고 남편과 남편의 집안 사람들에게 아낌없이 베풀었어요. 경제적으로 여유가 있었던 저는 남편의 카페를 다른 곳으로 옮겨주었고, 그리고 결혼함과 동시에 기똥차게도 시어머니 되시는 분 모시고 살았습니다. 하나밖에 없는 시누이 아직 어려 꿈도 많고 이것저것 많이 하고 싶다 하길래 제가 도움 줄 수 있는 건 다 도와줬었어요. 한 번도 남편과 남편 집안 사람들에게 뭔가를 해줄 때 아깝다 생각한 적 없었고 뿌듯했습니다. 저와 결혼을 하고 나서 남편 얼굴도 활짝 피고 무엇보다 집안에서 웃음꽃이 끊이질 않았었거든요. 죽은 목숨 살린 것이라 생각을 했었는데 그건 저의 대단한 착각이었습니다. 조금씩 이상한 낌새를 느끼기 시작한 건 1년 반쯤 지났을 때 남편이 점점 늦어지는 퇴근 시간이었었죠. 덩치가 커진 만큼 일이 많아졌다는 건 알고 있었지만 예상외로 너무 늦어지는 겁니다. 어떤 날은 분명 일찍 나갔다고 들었는데 카페에서 잔업 처리를 하고 있다라는 남편의 거짓말이 점점 저를 신경 쓰이게끔 했죠. 제가 좀 더 크게 키워놓은 것은 맞지만 저는 절대로 남편 하는 일에 간섭을 하고 싶진 않았었어요. 그 정도로 남편을 믿었었고 그게 부부라고 생각을 했었거든요. 그리고 더 이상한 건 남편의 퇴근 시간이 늦어지면 늦어질수록 시어머니란 사람이 제기하는 행동이었습니다. 그렇게 변명을 해주더라고요. 그리고 장사 더 잘 되게끔 키워준 사람인데 제가 괜한 짓을 해서 남편을 더 바쁘게 만들었다는 둥 그냥 작게 하게끔 해두었으면 일찍 일찍 들어와서 얼른 애도 만들고 했을 텐데 제 욕심이 너무 과했었던 거라고 하면서 제 탓으로 은근히 돌려대더라고요. 정점을 찍은 건 바로 이거였죠. 아들이 요즘 많이 힘들어하더라. 너한테는 말 안 하지만 남편이고 남잔데 자존심 안 상하겠냐? 네? 뭐가요? 어떤 게 자존심이 상하는데요? 그이가 무슨 말 해요?
알고 보니 일 다 끝나도 근처 공터에 차 세워두고 몇 시간 동안 자기만의 시간을 갖는다고 하더라. 애가 일찍 퇴근을 해도 공터에 있으면서 집에 들어오질 않는 거라고. 나도 얼마 전에 알았어. 잠깐 나갔다가 아들 차가 슉 하고 지나가길래 잘못 봤나 싶어서 쓱 하고 물어보니 그늘진 얼굴로 이야기하더라. 자존심 상하다고. 뭐가 그리 자존심이 상했을까요? 라고 물으니 지금 살고 있는 이 집도 제 명의, 그리고 남편의 카페도 제 명의, 하다못해 남편이 타고 다니는 차도 제 명의. 결혼하고 나니 자신의 것은 아무것도 없고 여자한테 기대어 사는 것 같은 기분이 들어 자존심을 상해한다는 말이었습니다. 그리고 남편의 친구들도 그런 남편의 떨어진 자존심에 기름을 붓기도 했었고요. 나이 들어 여자 하나 잘 만나서 팔자 늘어졌다는 소리는 저도 들은 적이 있긴 했었습니다. 그렇게 빚이 많아서 거의 파산 직전까지 갔던 사람 맞는 거냐고. 사람 인생이 이렇게 한순간에 변할 수 있다라는 것, 인생 역전이라는 말의 산 증인이 바로 남편 아니냐고 웃으면서 떠들어대던 소리들 저도 들은 적은 있어요. 그런 말도 한두 번이지 친구들을 만날 때마다 혹은 남편 없이 친구들만 만날 때 그렇게 남편 이야기를 하면서 부러움 반, 조롱 반을 섞어서 말을 했다라고 하는 겁니다. 그 이야기를 시어머니가 하시는데 머리가 띵 하고 울리더라고요. 너무 내 생각만 했나? 하나 정도는 남편 명의로 해주었어야 했는데 내가 너무 그런 쪽으로는 신경을 쓰지 못했었구나. 만일 이런 것 때문에 자존감이 떨어지고 일찍 퇴근을 해도 공터에서 시간을 보내는 거라면 그냥 두고 볼 일만은 아닐 것이다 생각을 했죠. 그래서 남편에게 그랬습니다. 카페 명의를 돌려주겠다고요. 처음엔 한사코 거절을 하는 겁니다. 그럴 필요 없다고요. 서로 부부인데 그깟 명의가 뭐 그렇게 중요하냐 하면서 자기는 괜찮다고 하는 겁니다. 만일 남편이 명의를 주겠다라는 제 말에 반색을 하며 달려들었다면 저는 바로 남편을 의심했을 수도 있어요. 마치 기다렸다는 듯이 명의를 달라 하면 부부여도 그렇잖아요. 그런데 절대로 자기는 필요 없다고, 왜 그런 소리를 하는 거냐고 오히려 제게 화를 내더라고요. 부부잖아. 명의가 뭐 그렇게 중요해. 나는 그렇게 생각 안 해. 그리고 뭐 내가 어머니한테 한 말 때문에 자기가 신경 쓰여 이러나 본데, 아, 그냥 그렇다는 거지. 내가 무슨 염치 없는 사람도 아니고 자기 덕 보면서 이렇게 살고 있는데 무슨 명의를 돌려주겠다고 해? 나 그렇게 양심 없는 사람 아니야. 그런 소리 하지 마.
자기 자존감이 떨어진 듯 하다고 어머니가 걱정이 많으시더라고. 게다가 나도 자기 친구들한테 들은 바도 있고 그냥 명의 돌려줄 테니까 그런 줄 알아. 뭐 집에 다 있으니까 자기는 아무것도 안 해도 돼. 내가 다 알아서 할 테니까 그냥 받아. 부부니까 남이 아니니까 돌릴 수 있는 거지. 남이면 내가 그렇게 하겠어? 그러다가 타이밍 기가 막히게 저는 하나의 영상을 보게 되었습니다. 이 부부는 치졸한 것이라는 것 알아요. 하지만 남편의 퇴근이 점점 늦어질 때쯤 저는 남편 가게에서 오랫동안 일을 했던 직원 한 명을 매수했습니다. 용돈 조금 주면서 혹시 남편이 이상한 행동을 하거나 평소와 조금 다른 부분들이 있으면 제게 좀 알려달라고요. 그래요. 저도 남편을 의심하긴 했습니다. 떳떳하진 않아요. 그런데 기본적으로 의심이 많았던 저는 제 나름의 방어선을 구축했을 뿐이에요. 이런 이야기가 마치 의부증에 걸린 여자로 비춰질까 무섭긴 하지만 낌새가 이상한 건 분명했었으니까요. 또 하나를 덧붙이자면 남편의 퇴근 시점이 늦어질 때쯤 한 가지 일이 하나 더 있긴 했었어요. 바로 시어머니와 관련된 일이었었는데 평소에 집에 잘 나가지도 않는 양반이 제게 지인을 거론하면서 그 사람에게 좋은 땅이 있다고 하더라. 그걸 다른 사람한테 팔려고 내놓았는데 제가 그 땅을 좀 샀으면 한다는 식으로 계속 말을 하더라고요. 그 땅을 보러 가긴 했습니다. 그런데 전혀 호재 지역도 아니었고 개발은커녕 그냥 묶여있는 땅이었었죠. 연세 드신 분들 상대로 땅 사기를 많이 친다고 들었었는데 우리 시어머니에게 얼마 안 있는 지인이 사기를 치는 건가 보다 생각을 했었는데 그런데도 그 땅을 제가 사기를 바라시더라고요. 그래서 이건 제가 좀 대놓고 물어봤었습니다. 혹시 땅을 사면 커미션을 받기로 한 거냐고요. 아무 쓸모없는 땅인데 왜 자꾸 사라고 하는 것이냐고. 그 땅 사면 그냥 돈 날려버리는 것이나 다름없는데 그만 좀 말씀하셔라 했더니 한 한 달 정도 저와 말도 섞질 않더라고요. 그러면서 기분이 좀 풀린 듯해서 말을 걸면 또다시 그 땅 이야기를 하고 그 땅을 좀 샀으면 좋겠다고 또 그러시는 겁니다. 아니, 내가 이 집에 죽을 때까지 사는 것도 아니고 지금 네가 나한테 잘하지만 언제 내가 꼴보기 싫어질지 아무도 모르는 거잖아? 그냥 그 땅 사놓고 가건물이라도 하나 올려놓으면 내가 거기 들어가 살아도 되는 건데 왜 그 땅을 안 사겠다 하는 거니? 너는 뭐 항상 호재만 보고 일을 하니? 이 시어머니가 부탁을 하면 그냥 들어줄 만도 한데 너무 거절하니까 내가 너무 민망스럽다. 그 양반한테 네 자랑을 얼마나 해놓았었는데 다 뻥 아니냐고 묻는데 어찌나 얼굴이 화끈거리던지. 넌 갑자기 시어머니 뻥쟁이로 만들어 놓았어. 그런데도 안 사겠다 이거냐? 아니 어머니, 몇 억의 장난도 아니고 그냥 가건물 하나 올리려고 그런 땅을 산다는 게 말이나 된다 생각하세요? 그분 지금 완전히 어머니한테 사기치는 거라고요. 아니 그렇게 사기를 당했으면서 또다시 사기꾼 말에 속아 넘어가시는 거예요? 그렇겐 돈 안 씁니다. 그리고 그 지인분하고는 더 이상 연락하지 마세요. 또다시 사기를 당하려고 하냐라는 말에 시어머니는 또다시 토라졌고 저 일로 남편하고 싸우기까지 했었었죠. 제가 실수를 한 건 맞지만 너무 한심했습니다. 사기인 것이 분명했는데도 계속 제게 그 땅 이야기만 했었으니까요. 암튼 1년 반 만에 이런저런 일들이 있었는데 결국 저는 다 알아버렸습니다. 이 인간들이 다 사기꾼이라는 것을요. 사기가 아닐 수도 있어요. 그저 그들은 정에 이끌려 어쩔 수 없이 한 행동이라고 했으니까요. 제가 포섭해 놓은 직원에게 받은 영상은 바로 남편과 어떤 낯선 여자의 모습이었습니다. 카메라에 완벽하게 담지 못했지만 분명 그들은 연애를 하고 있었어요. 영상을 받고 저는 직원을 만나러 바로 달려갔고 그 영상 외에도 본인이 직접 본 것들을 제게 말을 해주는데 진짜 <laughs> 어이가 없더군요. 카페 CCTV를 돌려보고 싶었지만 남편이 계속해서 삭제를 했다 하더군요. 자신도 CCTV를 생각했었는데 남편이 삭제하는 것을 보고는 분명 이건 불륜이다 라고 확신을 했다 하는 겁니다. 남편은 제게 발뺌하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그 여자가 누구인지 알고 저는 더 아연실색을 했고요. 파혼했었던 그 여자, 그리고 그 여자와 남편이 만나고 있다라는 걸 시어머니도 알고 있었고요. 오직 어린 시누이만 몰랐더군요. 정이 이끌려서 너무 불쌍하게 살고 있어서 어쩔 수 없었다라는 남편. 변명하고 싶지 않다 했고 그저 사과만 하고 싶다고 했습니다. 저는 혼자서도 잘 살 수 있는 사람이지만 그 여자는 아니라고 하더군요. 어떻게 알았는지 남편이 결혼을 했다라는 것도 카페를 하고 있다라는 것도 다 알고 찾아왔다라면서 미안하답니다. 이렇게 실망을 안겨줘서 제게 미안하답니다. 자신은 부족한 남자니 제 옆에 있을 자격이 없다면서 그만 제 옆에서 꺼지겠다 말을 하는데 순한 척, 착한 척, 고상한 척 말을 하는데 오해를 하더라고요. 아주 지랄맞게 말이죠. 내가 너무 부족한 사람이라 그래. 당신한테 나란 사람 어차피 깜 안 된다는 건 알고 있었지만 내가 너무 욕심을 부렸었나 봐. 미안해. 당신은 혼자서도 잘 살 수 있는 사람이지만 우리처럼 아무것도 가진 게 없는 사람들은 자생하기가 힘든 법이야. 아무것도 바라지 않아. 카페에 내 명의로 돌려줬으니 그것만 가지고 지금 바로 나갈게. 어머니도 같이. 결국엔 이렇게 되는구나. 내가 그렇게 조심하라고 했건만. 한때 바람이라고 생각을 했었는데 정리가 안 되더냐? 아이고, 내가 진짜 죽어야지. 이 꼴 저 꼴을 안 보지. 며느라, 미안하다. 무슨 할 말이 있겠니? 그냥 바로 나가마. 지금 우리 모자라 찢어 죽여도 모자랄 거라는 것 아주 잘 알아. 하지만 나는 너한테 진심이었다. 이놈 말렸었다고. 나가마. 지금 바로 나가마. 미리 입이라도 맞춘 듯 티키타카가 아주 잘 되더라고요. 나가는 게 당연하죠. 제 집이니까. 그리고 저 말 즉슨 저랑 헤어지겠다라는 말이잖아요. 더군다나 시어머니도 이미 알고 있었고 하루 이틀 정을 통한 게 아니다 라는 말이잖아요. 나가라고 했습니다. 얼른 당장 나가라고 했어요. 그리고 오해하지 말라 했습니다. 미련이 남아 이러는 건 절대로 아니고 그 영상을 보는 순간 이미 나는 마음을 접어버린 상태라고. 그런데 나를 농락한 부분에 대해서는 톡톡히 값을 치러야 할 것이라고 했죠. 카페? 명의? 신이 도왔네. 나 잘 살았나 보다. 서류 넘기기 전에 이런 일을 알아버렸으니 말이야. 카페 하나만 가지고 가겠다고? 병신 같은 소리 하네. 그냥 빈 털터리로 쫓겨나는 것이고, 그리고 아마 없는 돈 털어내야 할 거야. 나는 너한테 이혼 소송할 거거든? 야, 카페 네 명이야. 네 거 아니라고. 그거 너한테 넘어갔을까 싶어 먹고 사는데 지장 없을 듯해서 안심했나 본데 어쩌나? 서류 안 넘겼는데? 꺼져, 당장 둘 다. 그리고 나를 농락한 값 톡톡히 치르게 될 거다. 끝까지 괴롭혀 줄 테니까.
카페 직원들에게 쭉 메시지 돌렸습니다. 사장이란 놈이 바람이 나서 영원히 출근을 못할 것이다. 그러니 매니저를 필두로 전혀 흔들림 없이 일에 임해줬으면 한다. 그리고 남편의 친구들에게도 싹 문자 돌렸습니다. 이러저러해서 이혼을 하게 되었는데 내게 귀뜸해 줄 것이 있는 사람은 언제든지 연락하기를 바란다고요. 3명의 친구가 제게 연락을 해오더군요. 저와 결혼하고 반년 만에 다시 그 여자가 남편에게 나타난 것으로 알고 있고 빚도 없겠다. 능력 좋은 여자 만나 앞으로 돈 걱정 없겠다. 그러니 지 주제 모르고 날뛰었던 것 같다고. 잠시의 바람은 눈 감아줄 수 있지만 꼬리가 길면 잡히는 법이기에 그렇게 주의를 줬답니다. 꼴의 친구니깐 의리로 그리했다는데 결국 제게 다 말을 하더군요. 카페는 제 사업자였고 남편은 제가 앉혀놓은 사장이었기에 원래는 제게 월급을 받아 마땅한 사람이었거든요. 회계자료 다 뒤져서 월급으로 책정한 금액 외에 개인적으로 사용한 금액 싹 다 정리해서 내용 증명 보냈고 천천히 했습니다. 하나하나 얼마나 네가 기가 막힌 일을 벌였는지 좀 알라고요. 지금도 남편은 제게 돈을 갚고 있습니다. 그나마 정신 차리고 살았던 시누이가 돈을 해준 덕에 모자가 들어가 살만한 곳은 마련한 듯한데 결국엔 시누이 인생도 빚쟁이로 만들어버린 거죠. 소송에서 위자료 받고 그리고 그 여자? 그 여자는 별개의 문제였어요. 가치가 없었습니다. 소송해봐도 돈 나올 구멍도 없는 여자였기에 심력만 낭비하는 거라 생각이 들었고 말은 수건에서 물 짜내듯이 남편 쪽만 족쳤죠. 그렇게 돈으로 시작된 이혼은 돈으로 마무리가 된 듯 하다가 아직까지 제게 돈을 갚는 처지가 되긴 했는데 얼마 전에 그나마 정신 똑바로 박혀있는 시누이에게 전화가 왔었습니다. 결혼을 한다네요. 그런데 사정이 좋지를 못하니 돈을 조금만 깎아달랍니다. 자신도 열심히 해서 갚아주고 있는 건데 조금만 빼주면 안 되냐고, 그래도 한때 가족이었는데 조금만 선처를 부탁한다는 그녀의 말에 저는 그랬습니다. 나는 니들 가족 아니라고요. 받을 것만 있는 사람이지 선처해주고 할 것이 없는 사람이라고. 그리고 네 팔자라고 했습니다. 앞뒤 분간 못하고 사기꾼한테 당한 네 오빠나 네 엄마로 인해 네가 고생하는 건 알지만 그래도 어쩌겠냐고. 너 같으면 그거 선처하겠냐고. 돈이 궁해서 받는 게 아니라 받아야 하니깐. 그래야 지들한테 손해가 온다는 거 알 테니 받는 거라고. 다시는 가족의 가짜도 꺼내지 말라 했습니다.
어린 여동생 인생까지 빚의 구렁텅이에 몰아넣은 채로 말이죠. 화나고 억울하고 배신감 들지만 최고의 복수는 어찌되었든 간에 금융치료 아니겠습니까? 얼마 안 남았어. 조금만 더 힘내면 될 것 같더라. 그러니 힘내라. 네 인생 불쌍하긴 하지만 그럼 내 인생은 안 불쌍하니? 이런 걸 자업자득이라고 하는 거란다. 인생 배웠다 생각해. 그리고 너도 네 엄마랑 오빠랑은 인연을 끊는 게 좋을 거다. 평생 네 발목 잡을 인간들이거든. 지금까지 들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이상 배신의 장미였습니다.